6번 10,000원짜리 3장, 5,000원짜리 2장, 1,000원짜리 6장이 있다. 이 지폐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. 방법의 수는 쉽다. 그냥 지폐 경우의 수에서 안 내는 경우까지 하나씩 더하는 거예요. 마치 약수의 개수 세듯이. 그래서 3 더하기 1, 4가지, 2 더하기 1, 3가지, 6 더하기 1, 7가지, 4, 3, 12, 84가지 경우가 나올 거야. 자, 그 다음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야. 이제 금액의 수는 10,000원짜리를 2장, 한 장 내도 10,000원, 5,000원짜리를 2장 내도 10,000원 겹쳐진다고 경우의 수가. 그래서 이 경우는 단위가 큰 놈을 그 아래 단위로 거스를 수 있으면 거슬르고 아니면 두는 거야. 근데 5,000원이 한 장이었으면은 얘를 표현할 수 없어. 근데 5,000원이 두 장이 있기 때문에 그 위에 단위가 표현이 된다고. 그럼 10,000원짜리를 5,000원짜리로 바꿔버려. 10,000원짜리 3장을 5,000원짜리로 바꾸면 6장 추가, 8장이 돼버린다. 자, 그 다음 5,000원짜리가 있는데 1,000원짜리 6장이면은 이 1,000원짜리로 5,000원이 표현이 되죠. 이게 만약에 3장만 있었으면 표현이 안 돼서 그대로 문제 푸는 건데 6장은 표현이 된다고. 그러므로 얘도 거슬러 버려. 그럼 5,000원짜리 8장이면 1,000원짜리 40장. 그럼 1,000원짜리는 46장이 되는 거야. 그럼 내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는 거죠? 지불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0? 그쵸. 46가지 경우의 수가 되겠지. 46가지. 그죠? 요렇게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0원을 지불하는 경우는 제외한다. 아, 그러면 여기에서 안 내고 안 내고 안 내는 경우까지 있는 거니까 하나 빼야죠. 그죠? 요렇게. 그래서 얘는 83이 될 거고 얘는 46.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은 37이 답이 되겠죠.